네, 안녕하세요. 2019 IJC Volf Herbst Cup 우리 하남FC의 최은정 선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 본인 소개랑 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하남FC 최은정입니다.
네, 오늘 준우승 했잖아요. 준우승 소감 부탁드릴게요.
일단은 준우승해서 너무 기쁘고 다음에는 준우승보다는 더 성적을 잘 내고 내용이 더 좋게 기쁘게 우승하고 싶습니다.
혹시 이게 우리 하남FC의 장점이다라고 한 점 있을까요?
일단은 1대1 능력이 좋고 그리고 기본기가 좋아요.
아, 그렇구나. 우리 그럼 은정 선수는 나중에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요?
네.
어떤 축구 선수를 제일 좋아해요?
이강인이요.
아, 이강인 선수가 왜 좋을까요?
플레이가 너무 좋아서.
아, 플레이가 좋아서 이강인 선수가 좋다. 우리 오늘 선수들, 우리 팀원들이랑 같이 열심히 뛰었잖아요. 우리 팀원들한테 수고했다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끝까지 열심히 뛰어줘서 고맙고 다음에는 더 잘하자.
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한테 한마디 부탁해요.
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, 둘, 셋 화이팅하고 끝낼게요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